짠하자.
야, 짠.
아이.
아유, 야, 씨, 기분 좋다. 어?
야, 근데 크리스마스에 우리 셋이 보는 게 맞아?
야, 그럼 뭐 어디 갈 데 있어?
아, 왜 없어?
그래. 우리 갈 데가 왜 없어?
있어?
없지.
없지. 아, 왜 이렇게 기가 죽어 있어? 뭐 크리스마스가 별거 있냐?
없지. 우리랑 관계가 1도 없지.
아, 형들, 그건 크리스마스는 은퇴한 산타들이 후배 산타한테 현역 자리를 물려주는 날이야.
엥? 예수님의 생일 아니야?
내가 직접 봤다니까.
전혀 금시초문인데.
어디서 봤는데?
꿈속에서.
아, 그냥 내 피셜이네.
씨발, 존나 피곤하네 진짜로.
진짜 들어봐. 내가 꿈속에서 산타가 됐거든.
영춘아, 물!
에?
물!
에?
물!
뭐라고요?
물 달라고 이 새끼야!
예.
제자라는 녀석이 일도 눈치가 없어서.
누가요, 저요? 제가 제자예요?
아무튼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내가 선물을 주러 못 갈 것 같구나.
아, 이 새끼 누가 봐도 나보다 어린 것 같은데 왜 늙은 척하지? 아니, 아직 은퇴하시면 안 돼요.
아, 이 꼴로 내가 뭘 더 한다고. 산타사관학교 9420기 강서구 발령받은 내 동기들도 다 은퇴했다더라.
아, 먼저 은퇴하시면 안 돼요. 아직 은퇴하시면 안 됩니다.
왜?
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다 영춘아. 내 옆에서 20년간 배운 걸로 충분하다.
아, 저 사실 20년 동안 루돌프랑 놀기만 했습니다.
씨발 새끼.
괜찮으세요?
아, 씨발. 아무튼 너 같은 버러지 새끼도 내 제자니까 마지막으로 부탁할 게 있다.
아, 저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씨발 새끼가.
마지막이니까 뭐든 말씀하세요.
내가 아주 아끼는 녀석이 있어.
저보다 더요?
착한 녀석이었지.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씩씩하게 무난 인사도 잘하고 거짓말도 안 하고
아이씨. 아니야. 게임 안 해, 게임 안 해. 그냥 집에 있어. 어.
열심히 사는 녀석이었지.
액션.
욕심도 별로 없고
산타님, 이번에야말로 로또 1등 당첨 복권 넣어주세요.
울면 안 된다는 말에도 꾹 참고 날 기다리며 선물을 기다려온 아주 착한 녀석이야. 마지막 인사를 못할 것 같아서 선물과 함께 그 아이의 꿈속에서 내 마지막을 전해주길 바란다. 이름은 허신웅이야.
허진우. 미쳤게 뭐 이런 부탁을 해. 그래도 마지막 부탁이니까 들어줘야지.
인생 개판 개판.
이 친구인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말을 전달해야지. 저기
어? 산타다 산타.
산타가 맞기는 한데.
와, 이번에야말로 로또 1등 복권을 주러 오신 겁니까? 드디어 일어났다 나이랑 청했고.
난 그냥 얘기만 전하러 온 건데.
아이, 떨거지네.
아니, 초면에 떨거지라니.
아, 떨거지 맞잖아. 로또 1등도 안 줄 거면서. 다시 들어가!
이 새끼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이름이
아이, 떨거지가 내 이름 알아서 뭐하게.
뭐냐고.
내 이름 궁금해? 궁금하다면 알려주는 게 인지상정. 내 이름은 허신웅이올시다.
이 새끼 맞네. 아, 이 새끼 맞아.
아, 여자친구도 없고 돈도 없는 세상에 살아서 뭐해? 나 결혼도 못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다 생길 거란다.
야, 떨거지, 너 몇 살이야?
아, 50살이란다.
여자친구 있어?
없단다.
돈 많아?
뭐, 루돌프는 있지.
<laughs> 난 저 똘똘한 새끼보다 못해. 난 루돌프도 없어.
너 맨 떨거지 떨거지 진짜 그만해라.
그래서 왜 왔다고?
그러니까 나는 산타의 말을 전해주러 왔단다.
누구?
아니 왜 계속 너한테 선물 줬던 산타 있었잖아.
아, 그 사람!
기억이 났나 보구만.
나 돈 빌려갔는데.
돈?
나한테 로또 1등 준다고 해놓고서 돈 빌려갔어.
아니 말이 좀 다르잖아.
올해는 로또 1등 준다고 했는데. 야, 이씨, 역시 인생 개판이야, 씨. 야, 어디가?
아, 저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서. 아, 그럼.
그 사람이 못 갚으면 너라도 갚아야지. 일로 와.
아니, 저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니까요. 아, 일단은 아, 안녕.
어, 아, 씨발, 큰일 날 뻔했네. 아우, 이런 진상 새끼 이거. 그래도 말은 전했으니까 가자. 아이, 그래도 말은 전했으니까 됐어.
정확하게 1225만 원 빌려갔다.
아이씨, 그지 같은 새끼. 씨.
고맙다, 영춘아. 메리 크리스마스. 하하하하하하.